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루도빅입니다. 오늘 스크랩 메카닉은 바로 어, 좀 특이점이 온 차량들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특이점이라고 하면 어, <laughs> 완벽하게 어, 곡선 느낌의 약간 블럭 느낌을 최대한 없앤 차량의 특이점과, 그리고 약간 배틀카 느낌의 차량, 그리고 뭐 이것저것 한 디테일의 특이점에 온 어, 배틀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틀카, 아이고, 배틀카 이름은 엠제이엠. 엠제이엠이면 당연히 어, 소형 스크랩 메카닉의 어, 되게 유명한 친구죠. 어, battle race car라고 하고요. race car와 어, 배틀 약간 총 쏘는 어, 이런 부품들을 낀 약간 혼종? <laughs> 멋진 혼종이 나옵니다. 그리고 저기 너무나 어, 스크랩 메카닉에서 안 어울린 곡선 차량. 아, 곡선이라고 하기엔 좀 애매한데 좀 되게 미끄럽죠? 되게 특이점이 온 것 같습니다. 이거 봐봐요 여러분들. 일단 네모난 느낌을 다 없앴어. 웬만하면 이렇게 차량 모양도 이렇게 특이하게 내고 어, 뭐 이렇게 냈습니다. 오엠 공일이고요. 제작자는 이구공사공칠삼일구, 뭐냐 저거. <laughs> 아무튼 제작자 이름이 좀 이상한데요. 아무튼 이렇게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곡선 차량이 조금 기능이 많이 없으니까 이것부터 먼저 소개를 하죠. 헛, 와이씨. 안에 디테일 한번 보죠. 오, 이렇게 의자까지 일체형으로 최대한 어, 표현을 했고요. 그리고 뭔가 이상한 게 있는데 제가 봤을 때 이건 버튼이기 때문에 누르지 않겠고요. 그리고 보시면 여기에 속도, 속도계가 <clears throat> 있습니다. 이쪽에는 버튼, 문 열고 닫는 것밖에 없네요. 어우씨, 어우, 어우, 렉. 자, 이쪽도 문 열고 닫는 거. 움직여보면 어, 서스펜션이 잘 구현이 된 데다가 바퀴가 되게 옛날 느낌 나게 자전거인데 거의 이거. <laughs> 아무튼 거의 자전거 느낌에 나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번, 이 번은 라이트. 오, 라이트 켜는 거 되게 멋있네. 그리고 삼 번은 속도 올려주는 부스터. 사 번은 이 클락션. 그리고 오 번은 오, 서스펜션이 올라왔어요. 오, 서스펜션 올리고 달리면 어떤 느낌이야? 아, 근데 되게 요즘 차량들은 되게 서스펜션 잘 만드네. 흔들림이 없는 편안함. 에이스 침대. <laughs> 네, 드립이에요. 죄송해요. <laughs> 아무튼 되게 부드럽고 이렇게 어? 어, 깜빡이도 자동 구현이 돼 있네요. 요즘 확실히 변수 값을 줄 수 있는 부품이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좌회전 우회전 할 때, 어, 깜빡이가 자동으로 켜지는 기능이 생기니까, 어, 나중에 아예 도시 컨셉으로 생존 모드의 도시 컨셉으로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지티에이 파이브를 직접 해도 될 것 같은데, 제발 총 좀 나와라. 그러니까 생존 모드랑 좀 무기 같은 거, 아, 무기도 생각해보니까 스크랩 메카닉은 모-, 모든 기계를 만들 수 있잖아요. 그러면 생존 모드에서는 내가 만든 무기를 직접 만들어서 손을 들 수 있나? 이 블럭을 일일이 붙여서? 그런 것 좀, 그런 기능이 있었으면 좋겠네요. 저 개인적으로. 와, 근데 차 굉장히 부드럽다. 이게 서스펜션 낮추면, 오, 서-, 역시 뭔가 서스펜션 낮추기가 빨라졌는데? 여기다가 삼 번 눌러가지고 속도를 더 더하면 더 빠른, 더 빠르죠? 와, 진짜 이거 완전 부드러워. 아, 근데 회전, 회전이 좀 <laughs> 회전이 좀 극혐인데? 좌회전 우회전 할 때 잘 안 꺾인다. 속도 때문에 그런가? 드리프트 좋았습니다. 차량이 굉장히 디테일이 오-, 오지네요. 대단한데? 와, 이거 자가용으로 느껴, 제가 여태까지 슈퍼카 많이 소개했잖아요. 근데 이거는 진짜 개인 자가용으로 쓰고 싶은 느낌? 일단 전체적인 스펙 같은 게 너무 편안하고 스크랩 메카닉에서, 그리고 뭐 기본 속도도, 어, 조정도 가능하고 부스터도 달아줬으니까 최대, 최대 속도도 좀 빠른 편이고, 어, 그리고 서스펜션 자체를 올렸다 내렸다 하면 속도에 대한 차이도 있으니까 이, 이게 뭔가 약간 이렇게 달리면서 서스펜션 바꾸면서 회전하면서 이렇게 달리는 느낌이 재밌을 것 같습니다. 뭐 이 차량은 어, 좀 차 좋아하시는 분들이 운전, 운전 좋아하시는 분들 특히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건 굉장히, 어, 운전하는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어, 그리고 이번에 배틀 엠제이엠 배틀 레이스카. 배틀 레이스카였어? 아니면 레이스 배틀카였어? 어, 배틀 레이스카네요. 자, 이렇게 문 열면 거의 뭐 무슨 그렌라가 나오는 급?
이렇게 막 문이 되게 특이하게 열려. 이런 디테일. 이 번은 부스터. W랑 같이 누르면서 달릴 수 있습니다. 근데 좀 빠른데 굉장히. 역시 레이스 카인데. 삼 번은 어, 총을 배치하는 거고요. 오 번은 사 번인가? 사 번이네요. 사 번은 이제 뒤에 총을 쏠 수 있는, 어, 터렛이 나옵니다. 그리고 오 번을 눌러주면 이렇게 발사가 가능하고요. 한번 달려볼까요? 오, 서스펜션 안정적인데 이거? 근데 좀 오프레 약간 오프로드 느낌이어서, 게다가 기본 속도가 빠르다 보니까 애들이 덜컥거리고 좀 잘 넘어져요. 회전도 이상하고. 이 상태에서 부스터까지 쓴다고 하면 굉장히 빠른데 좀 덜컥거리는 게 서스펜션을 어느 정도 잘 만들어 놓긴 했어요. 소형 전문인데, 아 근데 좀 약간 로드페인이나 뭐 엠제이, 엠제이엠은 어, 로드페인 지난번 소개해드렸던 차 전문으로 한 친구나 아니면 요즘 슈퍼카, 슈퍼카 만드는 친구, 그리고 제 옆에 있는 저 차처럼 안정적인 서스펜션은 아닙니다. 게다가 어, 좀 운전하는데 극혐인데 얘는 자꾸 지멋대로 꺾어요. 또 여기서 조정하면 또 엄청 꺾이고 이상해. 미끄러져 차가. 거의 티이십? <laughs> 티이십 너프? 너프한 느낌? 오, 막 부딪히고 난리 났어. 이거 꺾었는데도 안 꺾여 잘. 꺾일 때도 있고 안 꺾일 때도 있고, 꺾일 때는 이상하게 잘 꺾이고. 와, 미친! 이게 뭔가요? <laughs> 어, 이게 뭐요? 시공의 폭풍? 제가 봤을 때는 이거가 그 이 서스펜션 부품을 이용한 좌회전 우회전 느낌? 그걸, 그걸 심어 놓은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땐? 그 자동 중심 장치를 응용한 기술인데 이거를 그걸 넣어놨네. 이걸 넣어놓으면 좀 이게 돌 때 좀 많이 심하게 돌거든요? 그냥 이 차가 바퀴로만 이렇게 회전하게 만들어 놓으면 좋을 텐데 얘는 그냥 제자리에서도 회전이 되게 만들어놨어. 바퀴 안, 이게 그래서 이게 약간 드리프트 되는 느낌? 아니면 이렇게 오른쪽으로 돌면 계속 빙글빙글 돌게 되네요.
이거 스크랩 메카닉에서도 하기 힘든데 이거. 근데 되게 그 있잖아요. 좀 약간 질겜 레이스 하는 느낌? 그런 느낌이어서 재밌는데 좀. 하지만 개인적으로 저, 저 차를 너무 승차감이 너무 좋았어. 이 차가 이 차가 너무 승차감이 좋아가지고, 아, 이 친구랑 비교, 비교하기는 좀 그런데, 어, 얘는 좀 승차감이나 뭐 운전하는 느낌이 좀 별로고, 개인적으로는 저는 레이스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바퀴 들컥, 덜컥거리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저거 하시고, 저는 어, 이렇게 안정적인 어, 드라이브 느낌, 드라이브도 하면서 속도도 올려, 올리고 짠, 되게 안정적이지 않아요? 진짜 차 운전하는 느낌이야. 아무튼 좋아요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고 더 재밌는 스크랩 메카닉과 다양한 컨텐츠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고 다음에 뵙도록 하죠. 빠빠씨.